사람들은 다들 저 사람도 미쳤다라고 조롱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구일 중국의 한 에스엔에스에 게시글 하나가 올라오게 되면서 큰 화제가 되는데요. 그 내용이 어떤 봇짐 장수에게서 칼을 구매했는데 그 봇짐 장수가 아무리 봐도 사도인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이 봇짐 장수는 물건값을 받지 않았고 그저 칼을 구매한 작성자에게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하고 떠났다고 하는데요. 붉은 배가 가라앉아 나쁜 사람들이 죽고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으면 그때 돈을 받으러 오겠다라는 말. 이 글은 순식간에 여러 커뮤니티에 퍼져나갔고 많은 중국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합니다. 전 세계의 각각 나라의 설화를 보면은 신이 머물다 가는 순간이 있다 여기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도깨비 혹은 뭐 조상신, 귀신들이 저마다의 다른 모습을 하고 가끔 사람들 앞에 나타나 조언을 해주고 사라진다는 이야기들이 있죠. 이번 이야기의 배경인 중국에서도 그런 존재가 있는데요. 사도인이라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도인이라는 거는 한자 그대로 칼을 판매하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다양한 종류의 칼이나 가위, 농기구 등을 보따리에 넣어 다니며 판매하는 사람들인데요. 아, 그럼 그냥 평범한 봇짐 장수인 거잖아요. 당연하게도 이런 봇짐 장수들 중에서도 이 중국인들이 사도인이라 부르는 사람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들은 신기하게도 칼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앞에만 모습을 드러내며 칼을 판매하면서 그 자리에서 물건값을 받지 않고 대신 장부에 구매자의 이름과 주소를 적어둔다고 해요. 그러고는 물건을 산 사람에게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하나 해주는데요. 이후 자신의 이야기가 실제로 일어났을 때 그때 다시 나타나서 물건값을 받고 홀연히 사라진다는 겁니다. 예언가라는 얘기죠. 중국에서는 이런 사도인을 신선처럼 여긴다고 해요. 사도인이 남긴 이 예언은 무서울 정도로 정확하게 적중을 하기 때문에 중국의 많은 사람들은 예로부터 이 사도인의 예언을 중요시하게 여겨왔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이 사도인의 예언을 함부로 여기지 않고 무서워하는 이유가 굉장한 적중률을 자랑하는 이 사도인들은 주로 불길한 예언들을 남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사도인에 관한 최초의 기록은 천팔백육십일 년 중국 청나라 함풍 신유년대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기록에 따르면 절강성 봉화현 경내외지에서 작은 배를 타고 해안으로 온 몇몇 사람들이 노점을 차리고 칼을 팔았는데 이상하게도 이 사람들은 칼을 구매한 사람에게 가격은 계산을 해놓고 돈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대신 자신들이 쌀값이 한 대에 십팔 문이 될 때 그때 돌아와서 돈을 받겠다고 했다는데요.
그 당시에 쌀이 한 되에 팔십 문이었대요. 근데 그게 십팔 문이 되면 그때 칼값을 받겠다고 하니까 사람들은 다들 저 사람들 미쳤다라고 조롱했다는 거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십팔 년이 지난 천팔백칠십구 년 광서 원년이 되었을 때 황제인 광서제가 민생 안정을 위해 쌀 가격을 조정하게 했고 정말로 쌀값이 한 대에 십팔 문으로 떨어지게 된 겁니다. 사람들은 예전 일을 까맣게 잊고 있다 십팔 년 전 자신들에게 칼을 팔았던 사람들의 말이 떠올랐고 매우 신기하게 여겼죠. 머지않아 그때 칼을 팔았던 사람들이 나타나 당시 칼을 사갔던 사람들에게 찾아와 돈을 수금해 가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영파부 관원들이 이들을 체포하려 출동했지만 이들은 마치 이마저도 모두 알고 있었다는 듯 이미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때부터 그들을 칼을 파는 사람이라는 뜻의 사도인이라 부르게 되었다는 것이 이 사도인에 관한 최초 기록인데요. 이 사도인에 관한 얘기가 유명한 게 또 하나가 있어요. 천구백칠십칠 년, 꽤 최근이죠. 대만 가오슝에서 한 미국인 기자가 행상에게 칼을 구입하려고 하는데 그 칼을 파는 사람이 미국 기자에게 칼을 주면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나중에 덩샤오핑, 그러니까 등소평이 당신들 대통령과 만난 다음에 다시 와서 돈을 받아가겠소라는 거죠. 미국 기자가 크게 당황했어요. 이 당시는 중국과 미국이 오랜 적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당시 중국의 부총리였던 덩샤오핑이 미국 대통령을 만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 년 후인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과 중국이 정식으로 국교를 수립하면서 덩샤오핑이 미국을 방문해서 지미 카터 대통령을 만났고 이 모습을 티비로 보고 있던 미국 기자가 깜짝 놀랐다는 겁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은 또 한 번 일어나는데요. 미국 기자가 처음 칼을 샀던 그 장소로 다시 방문했을 때 그 사도인을 다시 만났고 사도인이 그제서야 기자에게서 칼값을 받아갔다는 겁니다. 이처럼 사도인들은 꽤 오래전부터 중국인들에게 종종 모습을 드러내며 예언을 들려주는 존재로 남아있었는데요. 이렇게 그저 전설로만 내려오는 줄 알았던 사도인이 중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 계기는 바로 이천십구 년의 예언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후베이성 황강지역 대별산의 한 마을에서 옛 행상 차림을 한 중년 남성이 나타나 칼을 팔았는데 칼값을 받는 대신 자신의 장부에 칼을 산 사람의 이름과 주소를 적으면서 집집마다 사람이 갇혀 문 밖을 나갈 수 없고 길 위를 걷지 못하게 될 때 돌아와 값을 받겠다라는 말을 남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실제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중국 대다수의 지역이 봉쇄되게 됩니다.
더욱 놀라운 건 코로나 바이러스가 처음 터졌을 당시 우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우한 지역에서 시작되었다고 해서 이 코로나를 우한 바이러스라 불렀었잖아요. 사도인이 나타났던 이 후베이성의 행정중심 도시인 성도가 바로 우한이라는 겁니다. 이 외에도 이들의 목격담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예언은 놀라울 정도로 적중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이일에는 예약 경계 지역의 신현에 나타나 두 개의 칼을 백삼십팔 위안에 팔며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에 돈을 받으러 올 건데 만약 구입한 당신이 그때까지 살아있다면 돈을 받을 거고 당신이 없다면 칼값을 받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수많은 사상자를 남긴 허난성 폭우 사태가 일어났었죠. 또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는 한 남성이 후베이성과 허난성의 경계 부근에서 사도인을 만났고 그 사도인은 내년 팔월에 눈이 내리면 다시 와서 돈을 받아가고 눈이 오지 않으면 돈을 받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이 에스엔에스 사회망 시대에 칼을 산 남성은 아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고 아들은 에스엔에스에 이 글을 올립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 전역으로 빠르게 퍼져나가며 화제가 되었죠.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 팔월의 눈은 정말 생뚱맞아 보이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중국 동북부 지방에 폭설이 내렸습니다. 자, 이렇듯 중국 사람들 사이에서 사도인이라는 존재는 도를 닦은 도인들이 미래의 위험을 경고하기 위해 사도인의 모습을 하고 마을로 내려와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이라 생각하며 매우 신성시 여겼는데요. 아니, 물론 이런 사도인의 예언이 다 적중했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아니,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천구백구십 년대 사도인이 한 마을에 나타나 스무 개가량 되는 칼을 마을 사람들에게 팔면서 이런 이야기를 남겼다고 해요. 만두가 땅에 떨어져도 개조차 먹으려 들지 않을 때 그때 다시 와서 수금하겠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개조차 떨어진 만두를 먹지 않아도 될 만큼 세상이 풍족해졌을 때 사도인이 다시 찾아올 거라 생각했죠. 실제로 그 후 중국 경제가 굉장한 발전을 하면서 개는 많은 사람들의 반려동물로 자리 잡았고 심지어 사람이 먹다 남은 음식이 아닌 반려견 전용 사료를 먹는 시대가 되면서 이천 년대 사도인이 다시 한번 나타났다고 해요. 그런데 이 사도인이 다시 마을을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아니 사람과 개가 서로 만두를 빼앗아 먹을 때 다시 와서 결산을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후로 아직까지 사도인이 찾아오지 않았다고 얘기하는데요. 사람들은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은 이 예언을 두고 사람도 동물도 먹을 것이 없을 정도의 전례 없는 식량 위기 혹은 세계 종말이 일어나는 것은 아닐까 불안해하고 있다고 하죠. 그런데 이런 사도인이 다시 한번 알려지게 된 건 최근, 정말 최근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구일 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짧은 글과 영상 때문이었어요. 아마도 자신이 사도인을 만난 것 같다는 영상이었는데요. 영상 먼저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오늘 오후 우연히 칼 파는 남자를 보았습니다. 마침 쓸데가 있어 가격을 물었더니 그는 내가 외상으로 칼을 구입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는 붉은 배가 가라앉아 나쁜 사람들이 죽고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으면 돈을 받으러 오겠다고 말했습니다. 그게 언제냐고 물으니 늦어도 다음해 십이월로 그 이후엔 돈을 받지 않겠다고 했어요. 이 영상인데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람이 칼을 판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글을 올린 사람의 말을 정리해보자면 늦어도 다음해 십이월이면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붉은 배가 가라앉아 나쁜 사람들이 죽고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된다라는 건데요. 그렇다는 건 앞으로 한 이, 삼 개월가량 남았어요. 이 이, 삼 개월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 예언이 대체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가장 많은 의견은 이 붉은 배라는 단어에 중국 공산당의 붕괴 혹은 시진핑 정권의 몰락을 예상하고 있다는데요. 실제로 시진핑이 남긴 이천이십일 년 신년사에 보면 작은 붉은 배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던 만큼 이 붉은 배가 가라앉아 나쁜 사람들이 죽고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된다라는 이 말은 시진핑 정권의 몰락으로 인해 내전 및 쿠데타가 발생해 많은 민간인의 피해가 발생하고 공산당이 붕괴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크다고 하는데요. 뭐 그 외에도 이 붉은색의 단어가 쓰인 만큼 중국이 아닌 러시아의 핵 잠수함을 뜻하는 것은 아니냐는 얘기가 있었어요. 러시아가 지금 전쟁 중이기도 하니까. 하지만 사도인은 중국의 신 같은 존재인 만큼 그들의 예언은 중국에 국한되어야 생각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고 사람들은 중국 공산당의 몰락에 더 가까울 것이라 예상한다는데요. 특히나 지난 이천 년대에 다시 나타나 사람과 개가 만두를 빼앗아 먹으려 할 때 그때 수금을 하러 오겠다라는 이 사도인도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은 만큼 사람들은 이 두 가지 예언이 한 번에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크다 하는데요.
만일 그렇게 된다면 공산당이 무너지면서 많은 공산당이 죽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 쿠데타가 일어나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되며 그로 인해 남은 사람들은 전례 없는 엄청난 식량 위기에 빠지게 될 거라는 건데요. 이천이십이 년 불현듯 나타난 사도인이 말한 그 붉은 배의 의미는 대체 무엇이고 과연 칼을 산 사람은 올해 십이월 칼값을 지불하게 될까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홀연히 나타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붉은 배가 가라앉아 나쁜 사람들이 죽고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으면 그때 돈을 받으러 오겠다고 말하고 사라진 사도인. 과연 이 사도인은 다시 나타나 약속한 칼값을 받게 될까요? 준비한 이천이십이 년 사도인의 예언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유스패치의 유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